아! 아, 뭔가 좀 보상 성공? 와, 임창정 씨 근데 아, 잘하는데 왜 편집을 이따 그랬어, 이 개새끼 그냥 마음에 안 들어? 얘 하역한 이놈의 새끼 마음에 안 들어. 편집하는 어? 꼬라지가. 아니 근데 임창정 씨가 진짜 나이가 좀 있으시잖아요. 나이가 좀 있으신데도 이렇게 꾸준히 음악 활동 하시는 거 보면 저 진짜 대단한 것 같아. 나는 저런 사람이 되고 싶어. 롤모델이에요, 롤모델. 아이유 씨랑 임창정 씨.